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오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바로 알케온과 캐슬입니다. 이 캐슬은 알처럼 생겼는데 사실은 캐슬이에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여러, 여러분들은 보시고 모르는 여, 친구는 봐주세요. 자세히 보면 알에서 알캐슬에서 트리케라톱스가 있어요. 아이의 속성을 보면 속성 봐주세요. 그리고 카드를 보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 카드는 트리케라톱스네요. 그리고 두 번째 카드는 음, 데이노사우루스, 세 번째는 브라키오사우루스, 네 번째는 프레시오사우루스예요. 그리고 알케노 보시면 메카니멀이에요. 공룡 메카드의 메카니멀이에요. 그리고 카드 대고, 아, 먼저 펼치면 카드 대고 펼치면 카드는 아니, 그리고 트리케라톱스 결합하고 끼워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카드 다시 카드를 대고 슈팅을 시작해줍니다. 트리케라톱스가 나왔습니다.
공룡 메카드와 함께하는 결의대회 테이머 챔피언십 십일월 이십사일 코엑스에서 메카드 대회가 열린대. 메카드 배틀도 하고 다양한 놀이를 즐길 수 있어.
그럼 여러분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모든 무료 입장인
안녕!
지금.